안녕하세요, 천안냉동입니다. 오늘 긴급히 AS를 왔습니다. 현장 도착했을 때는 가스가 완전히 방출되어 있었고 바닥에는 오일이 흥건했습니다. 주위를 잘 살펴보니 인젝션 쪽에 모세관이 진동에 의해 터져 있었습니다. 커팅기로 커팅해준 후 펜치로 한번 찝어준 다음에 용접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용접이 마무리되고 바로 진공을 고압 저압을 다 잡았습니다. 저압은 펌프 쪽에서 잡았고 고압은 구성 제품은 서비스 밸브가 달려있어 서비스 밸브에서 잡았습니다. 진공을 잡고 가스를 정량 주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가 주입된 후에 용접 부위를 한번 체크합니다. 누설이 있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확대해봐, 확대. 괜찮지?
응.
오일도 냉매랑 함께 방출되었으니 방출된 만큼 오일을 보충해주는 모습입니다.
색깔 이상해졌다? 뭐, 무슨 색깔? 어? 맞아?
압력이 높아 잘 안 들어가네요.
잘 안 들어가?
냉동기 쪽에서 인젝션 모세관이 터져서 누설이 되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실내로 들어와 누설 점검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정밀 검사는 아니지만 누설 탐지기로 전체 점검은 한번 해보았습니다. 지금 쓰는 장비는 옐로우 자켓 누설 탐지기인데 가격은 80만원 정도대에 구매를 했으며 1차적으로 누설 탐지를 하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작업을 다 마치고 나니 해가 떨어져 있었고 별탈 없이 큰 문제 없이 수리를 잘 마쳤고 비용은 55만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